안녕하세요. 키론입니다. 여기는 서울식물원이에요. 호수 쪽 있는 공원은 아니고요. 그 도로 다리 밑에 쪽에 있는 밑에서 댐 쪽으로 가는 그쪽인데 이쪽이 인적이 드물어서 거리가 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새들이 많이 와서 오늘 소백로를 보고 <laughs> 좋아서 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절로 날아가서 숨어버렸어요. 기어코. 아, 안타까워라. 핸드폰밖에 없는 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. 저는 제주도에 살 때는, 아, 또 여기 있다. 제주도에 살 때는 오름에 한 3년 정도 엄청 다녔고요. 다니면서 야생화 찍는 게 그렇게 행복하고 좋았어요. 사람들 사진을 찍으면서 그날의 서사를 담는 것도 되게 좋아했고, 그걸 놓고 서울에 와서 살았더니 정말 너무 피폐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나의 행복을 찾아야겠다라고 한 5년 후에 <laughs> 생각할 때 숲 관련된 공부를, 자격증 공부를 다시 시작했더니 그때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, 그걸 하고 난 이후에 지금의 저희 신랑도 만나면서 더 안정적이 된 것 같아요. 아이들 키우면서 많이 잊기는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자연과 함께 있는 거? 지금 이런 광경 있잖아요. 보는 거 너무 좋아요. 도심에서 이걸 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. 솔직히 연천이나 이런 데 가면 <laughs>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갈 수 없잖아요, 현실적으로. 물론 가도 되겠죠. 하지만 저희 배우자한테 너무 많은 부담을 주는 또 일이라 갈 수가 없는데, 이렇게 도심에서나마 잠깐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. 물론 아이들하고 있는 것도 <laughs> 행복합니다. <laughs> 아이들하고 지내는 것도 행복하고 배우자와 즐겁게 잘 이야기 나누는 것도 행복하지만 아침에 애들 보내고 산에 갔을 때 들리는 새소리들, 이렇게 낮에 나와서 볼 때 강물에서 저렇게 편하게 즐기고 쉬고 먹고, 물론 저들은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겠죠. 하지만 그걸 보고 있는 제 마음은 평안하고 행복합니다. 그래요. 안녕.